안녕하세요. 이번 학기에 여러분과 함께 공인중개사법 및 중개실무라는 과목을 갖고 한 학기 동안 강의를 진행할 신동준 교수입니다. 먼저 코로나19로 인해서 우리가 이렇게 비대면 수업을 할 수밖에 없는 이 마음 아픈 현실에 대해서 너무나 정말 가슴 답답한 상황입니다. 저희 교수들도 여러분들을 직접 교실에서 뵙고 수업을 진행하길 원하지만 상황이 상황이고 어려운 여건 속에 있다 보니 이렇게밖에 할 수 없는 거에 대해서 우리 학생들 모두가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 또 여러분들도 이와 같은 상황 속에서 수업을 한다는 것이 얼마나 힘든지 저희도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비록 힘이 들고 어려운 학습의 과정이지만 이 학습의 과정을 잘 소화해서 여러분에게 좋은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오히려 이와 같은 강의 진행이 여러분에게 또 좋은 추억이 되고, 그때 그래도 이렇게 우리가 열심히 공부했다 하는 부분도 좋은 시간이 되리라 믿습니다. 너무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말고 우리가 긍정적인 생각 속에서 이제 2학년 2학기 여러분 한 학기 남았는데 이 학기에 여러분이 최선을 다해서 한 학기 동안 잘 마무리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에 대해서는 1학년 1학기 때 부동산학 원론을 수업을 들은 학생들은 저를 아실 것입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우리가 대면 수업을 하면 제가 누군지, 또 서로가 우리 학생들이 누군지 또 출석 부르면서 얼굴을 보면서 다 판단할 수 있었지만 그러지 못해서 간단하게 저의 소개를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요건 그냥 제 사진입니다. 옛날에 한번 찍었던 사진인데 저를 본 사람들은 그래도 생각이 나시겠죠? 아쉬운 거는 여러분들은 제 사진을 보지만 저는 여러분들을 못 본다는 게 너무나 마음이 아픈 것 같습니다. 요건 이제 가장 최근의 사진이고 그냥 좀 딱딱한 모습이죠. 앞에 사진하고는. 어쨌든 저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또 제가 누군지 한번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이 학교에 지금 겸임교수로 있고 부동산학 박사입니다. 1학년 1학기 때 수업을 들으면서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저도 여러분과 같이 명지전문대학교 이 부동산학과였습니다. 그때 이 학교를 졸업해서 강남대학 편입했고 건국대학교 그리고 한성대학교에서 부동산학 박사를 받은 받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전에 동문건설이라는 회사에서 부동산 개발사업 본부장까지 하면서 한 25년 정도를 동문건설에서 근무를 했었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박사학위까지 받은 상황이었고, 박사학위 받고 나서 명지대학교 부동산대학원에서 객원교수로서 활동을 좀 했었고, 또 동국대학교 부동산대학원에서도 객원교수로서 활동을 했었습니다. 현재는 스위트하우징이라는 그 부동산 개발회사를 창립을 해서 제가 조그맣게 개발 사업을 하고 있으면서 또 여러분 혹시 왔다 가신 분도 계시겠지만 마장호수 출렁다리 그 바로 앞에서 넓은 여울 전망대 커피 카페 휴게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현재 우리 학교에서 겸임교수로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제가 부동산 박사 학위를 받은 논문은 바로 부동산 개발 사업을 위한 토지 매수 시 한정 가격의 성립과 매도 청구권의 실효성에 관한 연구라는 걸 갖고 제가 이 박사 논문을 받았고요. 주택건설 사업 매도 청구권의 실효성에 관한 연구와 부동산 개발 사업은 토지계약의 토지계약 가격 곡선에 관한 연구는 학술지에 제가 추가적으로 논문을 발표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그동안 부동산 자산관리의 비밀, 부동산 사업 타당성 분석, 초저금리 시대의 건강한 자산관리 행복 이야기라는 책을 다른 교수님들과 함께 공저로서 썼습니다. 저의 핸드폰 번호는 이렇게 010-3203-7345. 요거는 이제 수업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여러분이 궁금한 사항이라든지 또 문의할 거라든지 이런 부분이 있을 때는 이 번호를 기억하셔서 전화를 주시면 되고, 제 이메일은 이렇게 sdjun0325@naver.com입니다. 그래서 이 이메일과 핸드폰 번호를 갖고 여러분이 궁금한 사항이거나 또 문의할 사항이 있을 때 저한테 전화를 주시거나 이메일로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정말 아쉬운 거는 여러분을 서로 보면서 대면 수업을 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해서 아쉬운 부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며, 이번 학기에 대한 우리 공인중개사법 및 중개실무의 강의 계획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과목은 공인중개사법 및 중개실무입니다. 그리고 학점은 3학점이고 이 3시간 원래는 주 3시간씩 하게 돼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수업 시간에 대한 변경은 좀 있지만 학점에 대한 변경은 없습니다.
이 공인중개사법 및 중개실무에 대한 수업 목표 및 개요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부동산 전문 중개인 양성에 필요한 중개 관련 법령과 중개 실무 등 실질적인 직무 능력 함양을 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수업을 들으면서 이 부동산 중개와 관련된 법령 그리고 중개 실무 이런 것들을 여러분이 배우는데, 어떻게 보면 이 법에 대한 내용 전체적인 것을 보면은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여러분이 합격을 하고 이후에 사회 나가서 어떻게 해서 등록을 하고 사무실을 만들고 사업을 하기 전까지 어떤 부분들을 준비를 해서 모든 것들을 갖추고 나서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영업을 하는 부분에 걸 배우는 거고, 그 영업을 어떤 식으로 할 것인지, 계약서를 어떻게 쓸 것인지, 계약서 쓰실 때 확인 설명서를 같이 써야 되는데 그러한 것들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런 실무적인 부분들을 여러분이 이 시간을 통해서 배웁니다. 그리고 부동산 계약과 관련된 중요 포인트에 대한 부분들을 별도로 또 배울 수 있는데, 이런 실무적인 부분들을 배움으로써 여러분에게 직무 능력 함양을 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 과목은 물론 공인중개사법 및 중개실무라는 이 과목명으로 제한이 됐지만, 실질적으로는 여러분이 2학년 2학기 때 이 수업을 듣는 모습만큼 이 수업은 어떻게 보면 부동산학과의 종합선물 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말이 무엇이냐면 이 수업을 들으면서 단순하게 중개업법과 중개실무에 관한 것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 수업을 진행하다 보니까 여러분이 그동안 배웠던 민법, 부동산 공법, 또 세법, 이와 관련된 그동안 여러분들이 배웠던 것들을 해서 종합적으로 여기에서 이 부분을 다룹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사실 여러분을 뵙고 얘기하면 제가 질문하고 여러분이 답변하고 하는 이런 부분으로 수업을 진행할 수 있지만, 그러지 못한 부분에서는 어쩔 수 없고, 이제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냐면 제가 질문했을 때 그 질문에 대해서 꼭 여러분 체크를 하시고 그 부분에 답변을 할 수 있는 마음적으로나 아니면 별도로 이 수업이 끝나고 그게 무엇인지 또 저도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한 번 정도는 돌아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과목에 대해서는 단순하게 공인중개사법 및 중개실무로만 제한되는 것이 아니고 종합적인 수업을 진행합니다.
우리 1학년 1학기 때 부동산학 언론 수업을 여러분이 들었습니다. 제 수업에 대해서 들으면서 단순하게 이론적인 부분만 한 것이 아니고 실무적인 수업도 많이 했었습니다. 이 시간에도 또한 역시 비록 비대면 수업이지만 실무적인 수업을 많이 진행함으로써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수업 진행 방식은 마음 아프게도 콘텐츠 활용 형태에 따른 온라인 수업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다가 이번 8월 20일 코로나 확산으로 인해서 나온 대책의 부분이 개강 후 4주는 전면 온라인 수업을 원칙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참 마음이 아픈 거는 이 개강 후 4주를 전면 온라인 수업을 무조건 해야 되는 부분이고, 당초에는 개강 후 6주서부터 8주까지 또 13주에서 15주에는 우리가 대면 수업을 계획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7주차, 8주차와 15주차는 중간고사, 기말고사를 여러분이 학교에서 수업을 진행하는 걸 했었는데, 일단은 지금 개강을 앞둔 이 시점에 갑자기 코로나가 더 확산되고 더욱 그 수도권 위주로 이렇게 확산이 되다 보니까 이제 또 강화 조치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무조건 개강 후 4주는 전면 온라인 수업을 지시입니다. 이후에 4주 후에 코로나19 부분에 대해서 일부 좀 완화된 모습이 되면 6주에서 8주, 13주에서 15주 대면 수업에 대한 계획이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대면 수업을 통한 수업 진행을 한번 했으면 하는 게 저의 솔직한 심정입니다. 그러면 이 콘텐츠 활용에 따른 온라인 수업은 어떻게 하냐면 수업은 25분씩, 제가 여러분하고 녹화하는 부분은 25분씩 세 차례에 대한 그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영상에 대한 수업을 듣고, 물론 여기에 퀴즈, 토론, 과제 등 교수 학습 지도가 있는데, 저는 뭐 서로 퀴즈를 낼 수도 없고 토론할 수도 없고, 그래서 저는 이 수업이 끝나고 나면 여러분이 과제를 제출해 주셔야 돼요. 요거 꼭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과제. 이것이 만약에 제출이 안 되면 여러분 출석 체크도 안 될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과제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일단 25분짜리 콘텐츠 수업을 여러분이 꼭 들으시고 또 그 들은 수업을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이 과제를 제출해 주셔야 됩니다. 이 과제는 다른 것이 아니고 저하고 수업한 내용을 여러분들이 필기를 하거나 요약 정리를 해서 그거를 저희에게 다시 보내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최대한도로 여러분이 이 수업을 들었다는 부분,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이 어느 정도 이해했는지 이런 부분들을 체크하는 부분을 하기 때문에 저는 이 과제를 제출하는 걸 하고, 이 과제가 제출이 안 되면 성적 부여도 안 됩니다. 그래서 꼭 과제에 대해서 신경 쓰시고, 과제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강의 교재와 수업은 강의 교재와 PPT를 활용한 강의식 수업을 기본으로 합니다. 제가 나타나지 못해서 죄송하지만 지금 이와 같은 방식으로 해서 수업은 진행하겠습니다. 성적평가 방법은 역시 중간고사가 30%, 기말고사가 30%, 그리고 평소 수업 참여도 레포트가 20%인데 요 20%가 바로 여기서 말하는 이 과제 부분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과제 부분이 20%인데 또 레포트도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추후에 다시 레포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것이고, 어쨌든 이 과제 부분이 여러분에게 20%의 성적이 나옵니다. 또한 이 과제 성적뿐만이 아니고 출석에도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꼭 신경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출석은 20% 5분의 1 이상 결석 시 F학점이 나옵니다. 이 부분은. 그리고 성적 분포는 전에는 A가 30% 이내, 그리고 A에서 B까지 70% 이내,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성적을 알아서 이제 조정을 했는데, 지금은 코로나로 인하여 여러분이 비대면 수업을 하고 있어서 A에 대해서 40%까지만 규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0%가 더 늘었는데, 어쨌든 여러분에게는 성적이 향상될 수 있는 좋은 기회니까 잘 이 내용을 보시고 열심히 공부하셔서, 전에 지금 성적을 저도 드리다 보면 30%에 30 거기서 왔다 갔다 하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물론 뭐 40% 할 때도 그와 마찬가지지만 조금 그 부분이 폭이 넓어졌다는 거에 대해서 좀 다행이라 생각하고, 이 40% 이내 A 학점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학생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예, 처음 하려고 하다 보니까 잘 진행이 안 되네요.
콘텐츠 활용 형태에 따른 수업 방식인데, 저희는 이제 이 3학점 150분짜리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25분짜리 영상을 제가 3개를 올려드립니다. 이 부분을. 그러면 여러분이 요거를 꼭 강의를 영상을 보시고 또 그거에 대해서 과제를 제출할 수 있는 요 부분이 꼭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수업 운행 절차는 먼저 제가 전체적인 수업 설계를 하고 매체를 제작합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이 제작된 매체를 갖고 콘텐츠 e클래스 링크에 탑재를 하고, 탑재한 걸 갖고 여러분 그 수강 e클래스 접속을 하면 여러분이 이 온라인 강좌를 수강하고 또 수강한 다음에 여러분이 그 과제를 제출을 하면 그걸 보고 출석 처리 및 평가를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비대면 원격 병행 수업의 출석 인정 기준입니다. 뭐 지난 학기에 여러분이 한번 해보셨기 때문에 여러분도 잘 아시리라 믿습니다. 출석 처리 원칙은 e클래스 콘텐츠 이수 사항을 토대로 강좌별 담당 교수가 직접 전자출결 시스템의 출석으로 표시를 합니다. 이 부분은. 근데 학사의 콘텐츠 동영상 학습 정도에 따라 e클래스 표시 사항이 있습니다. e클래스 표시에 여러분이 제가 올려드린 25분짜리 콘텐츠 영상을 100% 시청을 했을 경우에 이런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이게 100% 시청입니다. 근데 만약에 시청을 하시다가 80%나 100% 미만 정도의 수업을 빠져나갔어요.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나옵니다. 콘텐츠 표시가 e클래스에. 그리고 80% 미만 시청일 때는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 이렇게 표시가 됐을 때가 출석으로 인정이 되는 것이고, 이렇게 표시되면 지각으로 표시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표시되면 요거는 결석입니다. 이 부분이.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 부분에 대해서 꼭 콘텐츠를 영상을 틀어놓으시고 꼭 정해져 있는 시간, 어떤 거는 25분이 넘을 수도 있고 어떤 거는 25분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정해져 있는 시간에 있는 것을 다 들으시고 그것이 끝나는 표시가 돼야만이 이렇게 나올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린다. 그리고 콘텐츠 형태에 따른 출석 처리 기준은 저희 같은 경우는 25분 이상의 수업인데 표시에 이렇게 표시가 된 경우는 출석입니다. 부분이. 근데 학습 활동에 대해서, 학습 활동이 아까 뭐라 그랬어요? 과제물 제출입니다. 과제물 제출을 제출하면 출석이고 과제물 제출을 제출 안 하면 지각입니다. 물론 여기에 성적 부분도 반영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클래스 이 부분에 대해서 이 시청도 해야 되고 또 학습활동, 과제물 제출도 참여를 해야만이 이 두 개가 돼야만이 출석으로 처리가 되는 겁니다. 이 클래스 수업은 들어오는데 과제물 제출을 안 했어요. 그러면 지각으로 표시되면서 또 문제는 성적도 줄어듭니다. 그 부분에 대한 것을 여러분이 꼭 명심하시고 꼭 여러분의 이 문제가 없도록 잘 쫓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출석 처리 원칙은 콘텐츠 형태에 따른 이수사항을 토대로 강좌별 담당 교수가 정결 시스템의 출석으로 표시하고 출석 점수는 전자출결 시스템 자동 산출 조건표를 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클래스 콘텐츠 온라인 수업은 강의 시간표상의 수업 요일부터 3일 이내에 수업 시 출석으로 인정이 됩니다. 저는 이 3일이라는 것 때문에 당일날 제가 10시 해당 시간, 여러분에게 학자마다 수업 시간이 정해진 그 시간을 기준으로 어쨌든 당일날 제가 이거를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래야 3일 동안 여러분이 이 안을 보면 출석으로 인정이 되기 때문에 그 당일날 요거를 올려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꼭 3일 안에 이 영상을 보시고 또 영상을 보시고 나서 그 일주일 안에 꼭 레포트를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계속적인 레포트가 밀리면 여러분도 힘들고 전체적인 진행이 어렵습니다. 또 코로나19 감염병으로 인한 출석 인정 학생에 대한 교수 재량으로 교수 학습지도 및 보충 수업, 실시간 화상 수업 등을 통해 학습권 보장 및 성적평가에 차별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출석 인정 범위인데 요거는 이제 우리가 기본적으로 대면 수업을 했을 때 기준입니다. 한 학기당 12일까지를 인정을 하는데, 이 결석 사유가 배우자 및 본인 및 배우자의 부모 사망, 자녀 본인 배우자의 외조부모 형제자매 사망, 본인의 결혼, 본인의 질병, 국가에서 부과한 의무이행, 생리공결제, 교직, 자격 실습 참여, 기타 총장이 부득이하다고 인정하는 경우에 사유 8가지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 요거는 이제 분명 대면 수업이 있을 것이라는 전제 속에서 보는 거고, 요 대면 수업 때 요와 같은 결격 사유가 있을 때 여기와 관련된 증빙서류, 요건 여러분들이 그동안 학교에서 수업을 계속 해왔기 때문에 어떤 증빙서류를 제출하는지를 알 것이고, 거기에 대한 출석 인정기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내용은 기존에 했던 거니까 한번 잘 보시고, 중요한 거는 학기당 10일까지만 인정된다는 거, 요거를 꼭 보시고, 출석 인정 외 출석 인정 관리 절차는 여러분이 이제 그와 같은 부분에서 출석 인정 신청서를 작성을 하고, 그거를 출석 인정에서 학과장의 날인을 받아서 신청서와 증빙서류, 과제물을 업로드해서 요거를 저희한테 주시면 제가 그걸 보고 맞는지 틀린지를 보고 조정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꼭 물론 그와 대면 수업이 아닌 비대면 수업일 때는 이런 부분이 아니겠지만 대면 수업일 때는 이와 같은 부분에서 인정이 되니까 이 부분에 대한 것 절차를 뭐 잘 아시리라 보지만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또 출석 인정 관련 제출 서류는 공통사항으로 출석 인정 신청서, 또 추가로는 뭐 증빙 서류 이런 부분들이 있다는 거를 여러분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문제는 비대면 수업인 관련 속에서도 감염병 관련 출석 인정 부분입니다. 여러분이 비대면 수업인 중에서도 확진 환자가 되었을 때, 이때는 출석 인정 인수를 검사 후 정상으로 판단된 기간까지를 출석 인정으로 봐드립니다. 그리고 자가격리자, 의사 이제 자가격리자, 요건 격리 해제 시까지. 그리고 조사 대상 증상자, 증상 발현일로부터 14일까지, 유증상자는 3, 4일 관찰 후 비감염 질환으로 판단 시 4일까지, 이런 부분인데, 요거 제출 서류는 역시 이렇게 출석 인정 신청서와 진료 확인서, 의사소견서, 진단서, 처방서 중에서 하나, 그리고 국가기상시 병원 계산서 또는 영수증도 대체 가능한데, 어쨌든 이와 같은 일은 없으면 되겠지만 거의 진료확인서, 의사소견서, 진단서, 처방전 중 하나를 여러분이 꼭 제출해서 가져오시고, 그래야만이 비대면 수업인 기간 중에도 여러분이 출석을 못한 거에 대한 부분을 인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인정 절차는 여러분들은 출석 인정 신청서 증빙하려서 학과에 제출하고 학사지원팀의 승인을 받아서 역시 전자출결 시스템에 출석 인정을 신청을 하면 그거에 따라서 조정이 됩니다. 졸업학기 취업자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 2학년 2학기다 보니까 이와 같은 부분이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2학년 2학기가 돼서 이제 요새 취업이 어려운데 그래도 취업하는 학생들이 나옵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하는지 이 부분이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세부적인 것도 조교한테도 물어보시면 되겠지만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먼저 그 학생들에 대해서는 성적은 A0까지만 인정이 됩니다. 암만 뭐 열심히 해서 자기 A 플러스를 받을 수 있다 하더라도 그거는 좀 어려운 부분이고, 원격 병행 수업에 따른 이 클래스에 계시던 온라인 수업은 필히 수강해야 합니다. 이거를 취업을 하셨다고 해서 이거를 안 들으면은 이건 안 됩니다. 그리고 취업 중 퇴사하였을 경우 복귀 퇴직한 다음날 수업에 출석하는 걸로 여러분이 되고, 만약에 결석 시 입을 위반할 시 결석이 처리됩니다. 그래서 요 내용을 보시면 취업 인정, 취업 신청인데 출석 인정 신청서, 여기 이제 학과에다가 조기 취업 확인서, 재직증명서 이런 거를 여러분이 가져서 조기 취업 확인서를 갖고 저한테 제출하면 이 서류가 저한테 이제 옵니다. 그러면 그 신청서 확인 서류 확인을 하고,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이런 건강 취업이 되면 건강보험 자격 득실 확인서를 제출해야 되고, 또 졸업학기 취업 출석 인정 결과 보고를 학사지원팀에 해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꼭 보셔야 될 거는 중간과 기말 시험은 철저히 여러분 시험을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매주마다 비대면 수업일 때는 당연히 수업을 들어야 되고, 또 수업 자체 과제 부분도 철저히 이해해 주셔야 되고, 대면 수업일 경우에는 여러분이 레포트를 또 별도로 내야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세부적인 내용은 다시 조교한테 취업되신 분들은 학교에 와서 다시 한번 확인해 가지고 이 내용에 커다란 문제가 없기를 그런 식으로 갔으면 좋겠습니다.